You're insecure, don't know what for. You're turning heads when you walk through the door.
저 끝에, 끝에서부터 저 끝에까지가 만리포 해수욕장인가 봐요.
음, 만리포라고 할 만하구만. 뒤는 바다, 앞은 산이 있고 그 사이로 논밭이 쭉 보입니다. 아, 이거는 이쪽에서 찍은 사진이구나. 아이고, 굉장히 큰 집이네.
우리밀 해물 칼국수하고 낙지탕하고.
음, 우리, 우리 미리 진짠가 있다고 확인 좀 해봐야 되겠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인장이십니까?
사장님이시네.
오, 사인이 뭐.
사인이 뭐.
박속 낙지탕 주세요. 그게 여기 오신 지 몇 년 됐어요?
가만있어, 구십팔 년도니까 대략 한 이십육, 칠 년 정도 됐나요?
그럼 그때 시작하신 거예요?
오.
이쪽에서 뭘 할까 하다가 이제 그게 시작한 게 이제 박속낙지.
누가 할 줄 알았어요?
저도 이제 어린 시절에 이제 많이 봤던 거고, 지금도 그렇고 옛날도 그렇고 박속낙지는 그렇게 유명하진 않아요.
음.
근데 이 정말 여기 사람들이 여기 와서 먹어보면은 저 연포탕이나 홍어애탕이나 그런 거에 버금가는 게 박속낙지탕이다.
음. 음. 음.
예, 예.
예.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시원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연, 연포탕보다는 박속낙지탕이.
같은 충청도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 사실입니다.
무가 약간 달...
이게 뭐 아닙니다. 이게 박, 박입니다.
요게,
아, 박이구나. 요, 여기 게국지예요?
이게 오리지널.
개인차가 있는 겁니다. 아우, 시원. 근데 요걸로 김치찌개 끓이면 참 맛있겠다. 이거 끓인 거 아니죠?
지진 거죠.
그거 봐, 지지.
센 것도 한번 맛보실래요?
살짝 조금.
센 것도 있어요.
예, 생각 한번.
그거 안 지진 거.
아, 이게 지금 게국, 똑같은 게국지인데
이거 지진 거.
음.
요거는 센 거고 요거는 지진 거예요.
음.
센 거니 백김치 좀 비슷하지 않나?
옛날에 양념, 양념을 최소화시켜가지고.
양념이, 양념을 덜 쌌, 덜 쌌네?
야, 게국지는 이름은 하나인데 맛은 여러 개네. 아유, 굉장히 시원해.
감칠맛도 좋고 달달하네. 맛있네.
음, 아, 이건 반찬으로 걱정 나무랄 게 없고 요거는
아유, 훌륭하다.
아, 시원해.
이, 이.
이거 국수 말아 먹으면 아주 끝내주겠네.
어, 맛있다.
응.
국물 맛있다.
음. 우리가 여기 게국지 먹으러 온 건 아닌데
예.
아주 훌륭한 음식이야. 요거 요거 맛있는 거 있지. 요거 알지?
알죠?
한천 어묵아사리.
어묵가살인데, 예. 아예 만들었어요, 이거를. 한천을 사다가, 사다가 이렇게
음. 요거 약간 시큼한 게 탁 들어가니까 아, 입맛이 확 돋네.
새콤하게, 달큰하고 시큼하게 막. 예.
저희 이거 손님이 많이 찾으시는 거거든요.
그,
탕,
음.
낙지탕탕이에요.
탕탕인데?
네.
음.
탕에 참기름 들어가면 안 돼서 요거는 나무젓가락으로 드세요.
음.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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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자, 그릇, 그릇 대, 그릇 대.
뭔지
요거 여기 덜어내야 돼. 그래야지 내 접시 큰 걸로 내가 다 먹지.
다 드십시오.
하나씩 건져 먹기가 쉽지 않네. 충청도 살고 싶다.
박속낙지는 절대 육수를 내면 안 돼요. 생수를 해야 돼요, 생수를.
어. 음.
그래서 젊은 친구들 오면은 그,
좀 먹다 나가요?
네?
끝까지 안 되면?
간장 찍어서 이거는 저기 저기 간장 때 간장, 간장 때문에 그 집이 영업이 되고 안 되고 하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 큰 소리 치실만 하네.
음. 끝까지 다 얘기해보면 전라도에서 연포탕 국물도 없다.
음, 이 세지 않은 간장 양념이 여운이 기네.
음.
음식을 이제 막 오래 한, 한 사람들은 그렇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비율이기 때문에 그건 사람마다 내가 안 쓴다고 해, 안 쓴, 그 말을 할 필요가 없어.
맛있어요, 맛.
아, 이 뒤끝이 약간 매콤한 게, 아, 이거 저 고추가 들어갔네요.
시원한 맛있어요. 감칠맛 시원한 맛. 고추가 들어갔지? 고추가 들어가서.
야, 이거 아주 맛이 어떤가 궁금하네.
음. 껍데기 조금, 조금 단단하지 않을까 싶은 우려가 되네. 응, 아니네.
네.
사실 박이 맛이 좀 밍밍하거든.
음.
음. 근데 낙지하고 섞이니까 한 가닥 하네.
네, 낙지, 낙지 맛이 뱄어.
음.
우리밀?
우리밀인데 전라도 구례에서 가, 갖고 와요.
아니, 진짜 우리 문제?
그 백 퍼센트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우리밀?
진짜? 그 신 대표 그 생각 나 학교에서 도시락 좀 검사하는 거.
그러면 저희 했죠. 네.
쌀밥인가 아닌가.
그러면 그거 했어요.
어. 야, 고리타면 냄새 푹푹 난다.
반공이, 반공이.
이런 얘기 그 이런 것 때문에 나온 것 같아. 이렇게 맛있는 국물을 안 주니까 국물도 없다라는 얘기.
그럴 것 같아요. 네. 이, 여기서 지금 국물이 빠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전체, 전체 맛의 팔, 구십 퍼센트가 지금 들어가네.
우리 오늘 중년 시험 보는 날 아니지? 이 낙지가 한문으로 낙제거든. 옛날에 그 시험 보러 가는 저 유생들이 어?
음, 음.
이 낙지를 안 먹었다는 거 아니야.
일 년 내내 안 먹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시험 볼 때만 안 먹은 거죠?
그건 내가 그때 당시에 없었기 때문에 정확한 답은 줄 수는 없지만 개인차가 있는 겁니다. 이 박속 낙지탕이 좋은 게 짜지 않아서. 응?
이걸 크게 보면 연포탕이라고 할 때 이런 정도 연포탕을 끓이는 집은 대한민국에 별로 없어요.
진짜?
예.
다른 집에 가면, 다른 집에 가면 또 다른 얘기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제가 막, 아, 여기니까 물론 그렇긴 하겠지만, 어, 훌륭한데요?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아. 확실히 밀가루가 다르구만.
네, 완전히 이건 통밀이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뭐 그렇게 하려면 한 너댓 배 올려야죠.
음. 일단 밀가루 저기 국수하고 이제 뭐 나 요거 한번 먹어봤지만 그냥 구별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밀은 더 가늘게 썰면은 끊어지나 봐. 이거 두툼하고 좀 칼국수도 팥 칼국수에 들어가는 것처럼 두껍게 썰.
끈기가 많이 부족해요. 이게 글루텐이 적기 때문에.
음. 음.
우리, 우리 이거 먹고 다른 거 안 먹을, 안 먹으러 갈 사람처럼 많이 먹네.
그러니까요. 너무 맛있어요, 지금.
음.
Yeah, she's so cool like that. Yeah, she's so cool like that. The kind of geek, the kind of freak, the kind of girl I've been trying to meet. Don't give a what, don't give a damn. Keep coming back like a boomerang.
여기서 내놓는 이 박속낙지탕 정말 예술이네. 저는 전라도인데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앞으로 전라도 못 갈지도 몰라요. 근데 거기보다 한 수위인 것 같네. 몽산포 자주 오는데 왜 이 집을 빠쳤나 할 정도로 제 인생이 완벽하지 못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충청도, 이 태안의 완벽한 음식을 보태면은 정말 완벽한 여행이 될 것 같아요.
이 집을 누가 소개했죠?
이 집을 <laughs> 요, 요 앞에 있는
신피디라고.
원수 같은 친구래, 친구래도 이런 집 탁 얘기해갖고 맛있다라는 걸 확인되는 순간 그 원한은 없어지는 그런 음식입니다. 밖으로 계단이 없어, 없어가지고 저 가운데를 통과해갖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왔어요. 이야, 꽤 넓네. 다른 외부 사람들은 절대 입점을 할 수가 없는 아주 단단한 곳입니다. 둘이 만나면 무슨 얘기해요? 아무 말 안 해?
여기 과자.
맛있네. 나의, 내 입맛에 딱이에요. 좀 달지 않고. 아, 간이 아주 좋습니다. 아.
프랑스 통밀이에요.
그렇지, 통밀이지, 이거. 아유.
<laughs> 프랑스 동물.
통밀이야, 통밀.
No, I'm just trying to take my time.